성남시장 할 때, 경기도지사 할 때 대한민국 정치인 중에 공약 이행률이 가장 높은 사람이 이재명입니다, 여러분. 이재명 후보는 본인이 뱉은 말 분명하게 약속을 지키는 후보입니다. 존경하는 경산시민 여러분, 앞으로 닥쳐올 오 년 우리나라로 볼 때는 정말 어렵고 힘든 시기가 될 것입니다. 좀 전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했습니다. 국제 패권주의가 지금 판을 치고 있습니다. 그 중간에 낀 대한민국 위태위태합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를 이끌어갈 후보, 과연 어떤 후보겠습니까? 여러분, 어제 그저께 티비 토론 보셨죠? 저는 우리 당 이재명 후보가 잘했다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모든 국민들이 한마디로 평가하는 것은 적어도 윤석열이는 대통령감이 못되더라. 여러분 동의하시죠? 그 점 하나는 확실합니다. 위기의 대한민국을 과연 에이비씨조차 모르는 그런 대통령 후보가 연습 삼아 할 수 있는 자리입니까, 여러분? 존경하는 함양군민 여러분, 이런 위기 국면에 있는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다음 대통령은 적어도 세 가지 자질은 반드시 갖춰야 됩니다. 첫째, 위기관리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이재명 후보 태어나서부터 오늘날 이 순간까지 삶과 죽음의 갈림길에서 수없이 위기를 헤쳐온 사람입니다. 윤석열 후보 태어날 때부터 부잣집에서 태어나서 지금 이 순간까지 기득권에 휩싸여 먹고 놀던 그런 사람입니다. 과연 어떤 후보가 위기를 관리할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 다음 대통령은 서민의 눈으로, 힘없는 사람의 눈으로 세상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재명 후보 수많은 상처 입었습니다. 전과 있는 것도 맞고 형수한테 욕한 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그 삶의 굴곡을 여러분 찬찬히 뜯어보십시오.
이재명은 금수저 무수저 아니라 아예 수저조차 못 받고 태어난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가 편한 길, 기득권의 길 갈 수 있었습니다마는 그거 다 포기하고 힘없고 가난하고 서러운 여러분 곁에 이때까지 정치인으로서 길 걸어왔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감히 기득권 속에 묻혀 살던 그 사람이 안양 하양시장에서 장사하는 여러분들의 사정을 어찌 알겠습니까? 그 사람 이렇게 공약했죠. 검찰 권력을 더 강화하겠다. 옛날에 권위주의 정부 시절, 독재 정부 시절 어떻게 했습니까? 오로지 국민들은 공권력으로 누르기만 하면 세상이 마치 겉으로 조용해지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하양읍민 여러분, 그런 시대로 돌아가시렵니까? 다시 역사를 되돌이키는, 되돌이키는 그런 실수를 이번에 또 하시렵니까? 존경하는 하양읍민 여러분, 좀 전에 제가 이 자리에 와서 보니까 이 앞에 분명히 주차 금지 구역으로 줄이 쳐져 있습니다. 거기에 차가 한 대 서 있길래 저는 저게 웬 차인가 했더니 냉주 보니까 이 지역 국회의원 윤두현 의원 차더라고요. 이런 반칙과 특권, 작지만 이런 것부터 고치지 못하는 그들이 여러분을 위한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하양읍민 여러분, 세상은 힘없는 사람의 눈으로, 서민의 눈으로 볼 줄 아는 그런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하양읍민 여러분, 지난 수십 년간 우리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빨간 당만 찍었죠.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좀 전 국힘당 연설에서 대구 지하철 경산 하양 연결 문제를 공약으로 내걸었다고 자랑을 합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정부에서 사 차 대도시 광역철도망 계획에 원래 이게 빠져버렸습니다. 왜 빠진지 아십니까? 여러분 손으로 뽑은 이 지역 국회의원이 내버려 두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제 뒤늦게 지하철 연결하겠다고요. 왜? 우리 이재명 후보가 분명하게 공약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공약 수십 년 동안 써먹고 있죠. 수십 년째 국힘당 국회의원, 지방의원들 모두가 자기 당선되면은 지하철 연결하겠다고 써먹었죠. 한 번도 지킨 일은 없습니다. 이번에 우리 이재명 후보 반드시 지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경산시민 여러분, 하양읍민 여러분, 이제 묻지도 따지지 않는 투표 그만둬야 됩니다. 이제는 이기적인 투표하십시오. 당이 여러분 밥 먹여줍니까? 당이 경산 발전시키 좋습니까? 아무것도 아닙니다. 좌판이 우판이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이제 투표는 나를 위해서 내한테 어떤 후보가 더 유리한지, 내 경산 지역에 어떤 후보가 당선되는 것이 경산 발전을 앞당길 것인지 꼼꼼히 따져보고, 누구를 위해서도 아닙니다. 각자 각자가 나를 위해서 투표하는 그런 투표가 돼야 됩니다. 경산시민 여러분, 하양읍민 여러분, 윤석열 후보 플랜카드에 국민이 키운 윤석열 이래 적혀 있습니다. 정말 낯두껍습니다. 여러분, 원래 경상도 가면 뭐라 그랬습니까? 어리 빼만 시체다 했습니다. 여러분, 역으로 말하면은 경상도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배신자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후보 과거를 보십시오. 한 사람의 과거를 보면 그의 미래를 볼 수 있다 그랬습니다. 윤석열 후보 끊임없이 교원으로 끊임없이 배신했습니다. 조직에 충성하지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 그 조직이 어딥니까? 검찰 공권력이었습니다. 그 공권력 국민들을 탄압하고 힘없는 서민들 갈라치기 하고 그들 잡아넣는데 쓰였던 그 공권력 시대로 돌아가겠다 하고 있습니다. 읍민 여러분, 한 번만 더 생각하십시오. 윤석열 후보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될 수 없습니다. 이재명의 수많은 상처들, 그것은 그가 살아온 삶의 영광의 상처입니다. 윤석열의 수많은 흠들, 그 흠은 그가 살아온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그런 흠입니다. 우리 경상북도는 배신자를 키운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경상북도는 의리를 지키며 살아왔습니다. 잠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국힘당 그만큼 밀어줬으면 됐습니다. 이제 속는 것도 한 번, 두 번이지 세 번, 네 번 속으면 우리가 바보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경산시민 여러분, 하양읍민 여러분, 위기에 강한 후보, 서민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후보, 국민 통합을 이뤄낼 수 있는 후보 누굽니까? 이재명입니다, 여러분.